이 영상은 당근을 좋아한다는 토끼가 정말 당근을 좋아하는지 직접 알아보는
관찰 카메라.
토끼하면 가장 먼저 떠오르는 것, 바로 당근입니다. 토끼가 가장 좋아하는 음식이라는 당근. 그렇다면 토끼는 정말 당근을 좋아할까요? 바로 알아보겠습니다. 바로 토끼들에게 찾아가 당근을 줬더니 아주 잘 먹습니다. 다시 영상으로 돌아와 자세히 보면 먹지 않고 있는 토끼가 보입니다. 맛있게 당근을 먹고 있는 토끼들 사이 관심이 없어 보이는 토끼 한 마리 꺼내보겠습니다. 설마 하는 마음으로 당근을 내미는데 도망갑니다. 계속해서 내밀어 보지만 계속해서 거부합니다. 드디어 먹었다 싶었지만 뱉기까지 하네요. 그렇다면 다른 음식은 아주 잘 먹습니다. 토끼가 당근을 좋아한다는 말은 어떻게 된 걸까요?
토끼는 당연히 당근을 좋아하지 라는 말은 잘못된 사실입니다. 물론 당근을 좋아하는 토끼도 있지만 당근을 싫어하는 토끼도 있습니다. 이러한 이야기는 각종 만화 영화 속에서 연출된 이미지로 익숙한 이미지일 뿐 사실이라고 말할 수 없습니다. 실제 토끼의 주식은 건초와 사료로 당근만 급여하게 된다면 토끼의 장을 손상시키거나 치아를 상하게 만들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토끼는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할까요? 기호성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음식들, 그리고 당근. 토끼의 선택은 모두 거부합니다.
응, 다시.
그렇다면 토끼는 어떤 음식을 가장 좋아할까요? 기호성 테스트를 해봤습니다. 다양한 음식들, 그리고 당근, 그리고 식탐이 강한 토끼. 토끼의 선택은 바나나입니다. 그렇다면 바나나와 블루베리. 선택은 역시 바나나입니다. 사료와 블루베리 중에서는 블루베리를, 당근과 사료 중에는 사료입니다. 애초에 당근은 거들떠보지도 않네요. 당근을 좋아하는 토끼, 바나나를 좋아하는 토끼, 당근을 싫어하는 토끼까지. 취향이 확실한 토끼들. 그렇다면 동물들도 취향이 있는 걸까요?
번외편.
여기 앵무새가 있습니다. 다양한 개인기를 보유하고 있는 이 앵무새는 남자를 싫어합니다. 뭐든 다 잘 먹을 것 같은 이 거북이.
아주 잘 먹는 거북이지만 줄기는 편식. 오직 이파리만 먹습니다. 다양한 동물들, 개체와 상관없이 취향은 가지각색입니다.
관찰결과.
토끼는 정말 당근을 좋아할까? 토끼마다 다르다. 동물들도 역시 취향이 존재했습니다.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지만 하나만으로 열을 판단할 수는 없네요. 그럼 다음 영상은 더 유익하고 더 재미있고 더 신기한 동물들의 관찰 카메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은 선택.